제이십육 회 전라남도 장애인 체육대회가 사 일 식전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여수 진남체육관에서 개막했습니다. 사흘간의 일정으로 열리는 이번 체전은 아름다운 여수에서 함께하는 감동체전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진남경기장 등 보조경기장에서 펼쳐집니다. 개회식은 이십이 개 선수단 입장에 이어 개회선언, 대회기 게양, 성화 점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개회식에는 이재영 전남도지사 권한대행, 임명규 전남도의회 의장, 박철홍 도의원을 비롯한 많은 내외 귀빈이 참석해 참가 선수들의 선전을 기원했습니다. 이재영 권한대행은 넉넉지 못한 여건 속에서 전남의 이름을 드높여진 선수들 모두에게 감사를 전하며 장애인 체육의 미래를 밝히는 데 더욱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이십육 회 전남 장애인체전은 도내 이십이 개 시군에서 스물한 개 종목 오천여 명의 선수와 임원이 참가해 화합과 결속을 다지는 장애인 체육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대회입니다. 경기 종목은 게이트볼, 골볼, 당구 등 열다섯 개, 다트, 바둑 등 여섯 개의 시범 종목이 펼쳐집니다. 선수들은 대회 기간 스물한 개 종목에서 선의의 경쟁을 펼치게 되며 일만여 명의 관람객도 여수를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남도 장애인 체육대회는 지난 이십육 년 동안 장애인의 체육활동 참여를 높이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경계를 허물어 도민이 하나 되는 데 크게 기여해왔습니다. 폐회식은 오는 육 일 오후 한 시 진남체육관에서 종합시상과 차기 대회 개최 예정지인 영암군의 대회기 전달 등을 끝으로 삼 일간의 축제가 마무리됩니다. 남도일보TV 정유진입니다.